여러분 안녕하세요. Hi. <laughs> 오늘은 일본 여행 룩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우 더워. <laughs> 제가 얼마 전에 도쿄를 갔다 왔는데 도쿄에서 입었던 옷들이 좀 괜찮은 거예요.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옷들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옷은 제가 어딜 다녀왔는지 바로 알겠죠? 디즈니랜드 룩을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진이 좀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근데 날씨도 덥고 또 놀이기구 타야 되고 이러면 좀 편한 옷을 입어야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주 고심해서 옷을 골랐는데 굉장히 편하게 놀다 왔습니다. 이 티 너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짠! 이미 좀 유명한 옷이긴 한데 <laughs> 축구 저지가 요즘 진짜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 디자인이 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굉장히 독특한 거예요. 되게 화려하면서 좀 그 Y2K 느낌도 좀 나면서 한 개만 입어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아, 이거 사진이 진짜 너무 잘 나오겠다 해서 제가 이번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사이즈가 one size인데 진짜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딱 입으면 엉덩이를 다 가리기 때문에 아, 나 같은 키장녀들은 얘를 원피스로 입어야겠다 했는데 어라라, 얘가 메쉬야. <laughs> 다 비쳐요. 근데 또 놀이기구 탈 거면 바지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안에 굉장히 편한 바지를 같이 입어줬습니다. 이거는 키르시에서 받았던 제품인데 예전에도 이 바지를 소개하면서 키르시 은근히 바지 맛집이다 이런 얘기를 한번 했었거든요. 진짜 편하고 무난한 제품이어가지고 이너로 굉장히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디즈니랜드에서 DP를 좀 많이 구매를 하긴 했는데 너무 더우니까 여러분 기다릴 수 없어요. 진짜. 놀이기구를 거의 한 7, 8개 정도 타고 퍼레이드도 아주 명당 자리에서 보고 왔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게 놀다 왔어요. 그치만 8월에 디즈니랜드는 조금 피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진짜 너무 더워요, 여러분. 두 번째 룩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감의 룩인데요. 아트오브필드 자켓을 활용해가지고 일본에 좀 어울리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사실 얘를 유럽 갔을 때 입으려고 구매를 했었는데 딱 받아보니까 어? 얘 일본에 더 어울리겠다 해가지고 일본에 킵해둔 옷이에요. 아트오브필드도 제가 크롭 영상에서 소개를 했던 브랜드인데 거기 브랜드가 예쁜 옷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나 아트오브필드 좋아할지도? 가격이 생각보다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아무리 다른 제품을 봐도 결국은 아트오브필드 제품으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사야겠다. 얘는 비치는 재질이기 때문에 안에 입는 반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반팔을 안에 입어주냐에 따라서 풍기는 느낌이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시끄럽지 않으면서 그래도 포인트 될 수 있는 미스치프 제품을 입어줬고요. 이 반팔 여러분 좀 괜찮았던 게 아무리 빨래를 해도 모양 변형이 진짜 없더라고요. 빨래를 한 4-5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여전히 흐트러짐 없이 잘 입고 있습니다. 이 미스치프 제품이랑 뭔가 궁합이 괜찮더라고요. 색감도 밝고 시원한 블루 색깔이어가지고 여름이랑 진짜 찰떡이더라고요. 이번 여름에 잘 산 템들 중에서 손에 꼽을 만큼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세 번째 룩도 블루 블루하네요, 여러분. 제가 블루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뭔가 옷들도 다 블루를 좀 수집하게 되더라고요. 이 상의도 제가 그 크롭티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사이즈가 좀 작아서 여기가 굉장히 불편하다고 했던 그 제품입니다. <laughs> 근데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바지랑 궁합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저희 언니도 이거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거냐고 막 물어보더라고요. 좀 코디가 좀 찰떡이어가지고 <laughs> 이번 일본 여행에서도 예쁘게 입었던 제품입니다. 바지는 사실 여름 시즌 제품이 아니고 탄탄한 재질이어가지고 좀 덥습니다. 근데 조금 덥죠 뭐. 예쁜 거 입으려면. 그래서 이번 여름에 좀 빡세게 준비한 나만의 11자 복근을 좀 티를 내는 룩이랄까요? <laughs> 그 다음 룩은 제가 이제 돌아오는 날 비행기 룩으로 준비를 한 제품인데요. 사실 일본은 비행기가 2시간이어가지고 딱히 비행기 때 옷을 좀 편안하게 입어야 한다 이런 생각은 없었는데 뭔가 공항에 가니까 약간 루즈하고 좀 편안한 룩으로 준비를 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즐겨 입는 힙한 스타일의 룩입니다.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은 생각해보니까 노출을 많이 한 적이 없더라고요. 네, 유튜브도 그렇고 뭔가 놀러 갔을 때나 좀 예쁘게 꾸몄을 때 옷들을 좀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평소에 이 룩처럼 많이 입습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는 좀 이렇게 안 꾸민 룩도 좀 인스타에 많이 노출을 해봐야 하나. 반팔은 제가 또 예전에 샀던 스투시 반팔이고요. 조끼에 가려질 거라 안에 이너 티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 티나 입어줘도 될 것 같고요. 이 조끼는 제가 이번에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좀 괜찮더라고요. 로고나 뭐 디테일이나 이런 거는 하나도 없지만 오히려 이렇게 무지 조끼여가지고 좀 유행 안 타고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생각보다 퀄리티도 괜찮았고 너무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 레이어드 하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키가 좀 작다 보니 밑에 부분에 조여가지고 모양을 만들어서 입어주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핏도 괜찮죠, 여러분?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제가 라우코 하우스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이것도 제가 유튜브에서 코디로 많이 활용을 했던 바지인데 무늬가 진짜 많았어요. 김채원 바지, 뭐 연예인 바지 이렇게 해가지고 광고를 좀 세리고 있더라고요. 궁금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핏이 너무 괜찮고 너무 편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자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all black styling을 좀 맞추고 싶어서 모자랑 신발까지 블랙으로 깔끔하게 입어줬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3박 4일 도쿄 다녀온 여행 룩을 같이 공유를 해봤고요. 원래는 브이로그식으로 해가지고 룩북을 좀 브이로그랑 같이 담아보려고 했었는데 너무 덥다 보니까 여러분 카메라를 꺼낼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laughs> 너무 더워요. 사실 제가 브이로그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새 카메라도 장만을 했거든요. 앞으로는 좀 제 일상도 공유를 하고 일상에서 쓰는 많은 제품들도 소개를 하고 막 토크토크도 좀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랑 얘기 좀 나눠주세요, 여러분. 저 외롭습니다. <laughs> 그럼 더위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